네.
여기 어, 처음에 오케이가 나오죠.
네.
그쵸?
네.
자, 이 공통적인 것만 볼게요. 자, 오케이가 있죠.
네.
오케이. 여기 뭐가 있어요? O, 피가 있죠.
네.
뭐 여기 밑에 뭐가 있어요? O, S, E.
O, S,
그 다음에 O, 엠이가 있죠.
네.
그 다음에 유디가 있죠.
네.
유엔이 있고, 유에스가 있죠. 유티가 있고. 자, 그럼 오케이부터 볼게요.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오피. 그 다음에 오에스이. 그 다음에 오엠이. 그 다음에 유디. 그 다음에 유엔. 그 다음에 유에스. 유티가 있어요. 자, 오케이는요, 알파벳 E를 지워주죠.
네.
그럼 얘가 O라고 읽죠.
네.
뭐라고 읽어요? O, 오크가 돼요. 오피는 뭐가 될까요? O, 프가 되죠.
프. 네.
오에스이는 뭐가 돼요?
오.
O, 즈가 되죠.
네.
자, 오씨이는 뭐가 될까?
O, C.
오씨는 오스가 되죠.
네.
에스이는 뭐가 돼요? 즈가 돼요. 됐어요?
네.
오엠이는 뭘까?
오.
옴이 되죠.
네.
U는 어 소리가 나죠.
네.
그럼 D는 뭘까?
드.
드가 되죠. 어드죠.
네.
그럼 U는 어니까 N은 뭐가 될까?
언.
언이 되죠. 그럼 유에스는 뭘까? 어?
U S.
어, S는 무슨 소리? 어스죠. 그럼 유티는 뭘까? 뭐가 될까? 어?
어.
트가 되죠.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오크죠. 오케이가.
네.
그 J는 뭐예요? 조, 크.
크.
P는 포, 크.
포.
H는 호, 프.
호프.
R은 로프.
로프.
씨엘은 클, 로즈.
클로즈.
N은 노즈.
No.
R은 로즈.
로.
H는 홈.
홈.
C는 컴.
컴.
S는 썸.
썸.
B는 bird.
어.
뭐라고? bird. M은 mud.
mud.
F는 fun.
fun.
R은 run.
run.
S는 sun.
sun.
B는 bus.
bus.
피엘은 플러, 플러스.
어.
자, 알려줄게 또 하나.
네.
자, 씨엘, 피엘, 에프엘. 씨엘은 뭐예요? 클.
클.
뭐라고요?
클.
클. 피엘은 풀.
풀.
에프엘은 full, full. 뭐라고?
Full.
Full. 됐습니까?
네.
자, 그래서 플러스죠.
네.
그럼 씨유티는 뭐예요? Cut. 뭐라고?
Cut.
그럼 H는 뭐야?
Hot.
Hut. N은 Nut죠.
Not.
여기까지만 일단 해줄게요.
네.